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소인배를 이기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제목을 정할 때 소인배를 이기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피피티에 적으려다가 그 마지막 순간에 비법이라고 <laughs> 바꿨습니다. 방법, 방법보다 좀 비법 하면 좀 더 있어 보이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드네요. 소인배를 이기는 비법. 제가 그 며칠 전에 아주 그 친한 한 그 친구를 만났는데, 이 친구가 되게 참 성실하고 아주 그 능력 있는 친구죠. 근데 이 친구가 그 소인배한테 뜨그득 잘못 걸려서 오랜 시간을, 너무나도 오랜 시간을 그 소인배한테 당하고 당하고 또 당하고 해서 정신적으로 되게 피곤해 있는 그런 상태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소인배한테 아직 벗어나지 못한 거죠. 그래서 그 친구를 보면서 참 안타깝게 생각이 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 선하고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친구가 그런 말도 안 되는 하이에나 기질을 가졌는 그런 소인배 때문에 저렇게 상처를 받고 아픔을 받는다는 자체가 너무나도 화가 나는 일이 아닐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왜 이런 선하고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친구가 소인배 공격을 받게 되느냐? 먹잇감이 되는 거죠. 먹잇감. 그 소인배가 바보를 공격하겠습니까? 관심도 없습니다. 자기한테 이득이 되고 자기한테 무언가 도움이 될 때, 이권이 개입됐을 때 공격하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 공격 대상들이 보면 선한 사람들, 또 책임감도 있고 성실하고 똑똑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런 하이에나 기질을 가졌는 소인배에게 타겟이 되는 거죠. 바보같이 무식하고 머리도 안 좋고 불성실하고 그리고 선하지도 않고 소인배들의 타겟이 안 되는 거죠. 선하고 성실하고 책임감 있고 착한 소리 듣고 완전히 먹잇감이 됩니다. 자, 근데 이런 소인배를 이기는 비법은 무엇인가? 그냥 계속 그렇게 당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여러 가지 많은 조언들이 있고 좋은 말들이 있습니다. 자존감을 키워라. 할 말하고 살아라.
등등 좋은 말들이 많죠. 뭐 저도 많은 동영상에 할 말하고 살아야 된다. 할 말을 따박따박 했을 때 자존감이 높아지고 이런 소인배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이런 동영상을 많이 올렸습니다. 할 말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 소인배에게 자기의 의사를 표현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소인배를 이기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바로 힘을 기르는 거, 힘을 기르는 거. 본인의 힘을 길러야 됩니다. 이 소인배가 뭐, 아니, 어떤 그 사자가 사슴을 사냥할 때 참 이쁘고 먹음직스러운 그런 사슴을 공격하겠어요? 아닙니다. 제일 약한 사슴을 공격하는 거죠. 이런 소인배들이 하는 짓이 똑같아요. 약한 사람을 공격하게 돼 있어요. 만만한 사람을 공격하게 돼 있습니다. 푹 찔러보고 가만히 있으면 또 찌르고 더 심하게 찌르고, 뭐 찌른다는 표현이 좀 이상한데 이렇게 푹푹 손, 손으로 찔러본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툭 찔러봤을 때 가만히 있으면 좀 더 세게 때리고, 좀 더 세게 때려도 가만히 있으면 주먹으로 때리고, 주먹으로 해서 안 되면 있는 힘껏 때리는 것이 소인배들의 기질이에요. 기질. 이런 기질을 가졌는 사람들한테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힘을 길러야 됩니다. 본인의 힘. 뭐 힘이라는 것이 막 체력을 보강해서 뭐 팔뚝에 힘을 길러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소인배에게 이길 수 있는 비법은 본인이 무슨 얘기를 딱 했을 때 그 말에 말빨이 먹히는 경우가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한테 그 말의 말빨의 힘, 본인이 어떤 행동을 딱 했을 때 그 파급 효과, 그 사람들에게 그 파급 효과의 힘, 어떤 결정을 했을 때 그 결정력, 결정의 힘, 그런 힘들이 있으면요, 소인배는 꼼짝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인배, 소인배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이에나 기질을 가졌는 인간들이, 하이에나들이 수십만에 있어도 사자가 한번 어흥하면 그냥 도망가잖아요. 그냥 도망가지 않습니까? 사자가 약한 면을 보였다. 그러면 하이에나 떼가 사자를 잡아먹듯이 아무리 사자라도 약한 면을 보이고 희마리가 없으면 먹잇감이 됩니다. 그런 그 나쁜 기질을 가졌는 게 소인배잖아요. 아무리 우리가 큰 언덕을 주고 도움을 줘도 자기 이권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바로 공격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소인배에게 깊은 상처를 받고 아픔을 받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 계신다면 그 소인배를 욕하는 시간에 힘을 길리세요. 힘. 힘을 길러야 됩니다. 본인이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결정하는 것이 그 조직에 얼마나 파급 효과를 가질 수 있는가. 그 결정하고 말하는 그 말의 힘, 결정의 힘, 그런 것들을 기르게 되면요, 소인배는 그냥, 그냥 머리를 조아리게 돼 있습니다. 머리를 조아리게 돼 있습니다. 그게 소인배예요. 그게 소인배. 그만큼 하찮은 것이 소인배인데, 그런 소인배에게 질질 끌려다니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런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본인의 격을 높여야 되고, 그 갑자기 뭐 힘이 생깁니까? 그런 궁극적으로 힘을 길러야 되고, 그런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본인의 격을 높여야 되고, 본인의 격을 높이기 위해서는 행동이나 태도나 눈빛이 달라져야 되고, 주변의 행동이 달라졌을 때 주변에 우리를 대하는 행동이 달라지고 본인의 격이 높아지는 것을 느끼게 되면서 더 레벨 높은 그런 힘을 가진 사람이 되면서 이런 소인배들이 찌그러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봤던 그 친구에게 그 얘기를 했습니다. 힘을 길러라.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격을 높이고 자존감을 높이고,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힘을 길러야 돼. 힘. 소인배가, 하이에나 기질을 가졌는 소인배가 꼬리를 내리면서 머리를 조아리게끔 힘을 길러라. 소인배를 이기는 비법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토요일입니다. 주말 뭐 확, 코로나 확진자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군요. 건강 조심하시고, 제 주변에도 코로나 걸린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쪼록 건강 조심하시고 주말 잘 보내셔서 다음 주도 활기찬 그런 주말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